남자들은 여자가 자신을 사랑하는 건지 호구로 생각하는 건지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은 누군가를 좋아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표정이나 하는 말에서 자연스럽게 마음이 엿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년 여자가 남자를 진심으로 좋아하거나 사랑할 때 나타나는 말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자가 귀엽다고 자주 말하는 여자입니다. 여자는 얼굴을 떠나서 그 남자의 특유의 행동이나 표정, 그리고 말투에서 귀엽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남자도 별반 다르지 않죠. 그러나 남자가 귀엽다고 생각하는 것과 여자가 귀엽다고 생각하는 건 확실히 다릅니다. 남자가 귀엽다고 생각한다는 건 일차원적인 단순함이 많고 여자가 귀엽다는 것은 사랑스럽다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귀엽다고 생각하면 다른 남자들도 귀엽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지만 여자가 귀엽다고 하면 다른 여자들은 이해를 못하거나 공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 말의 뜻은 그 여자만의 취향에 그 남자가 귀여운 것이고 그 남자가 자신의 취향에 부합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취향 포인트가 그 남자에게 꽂혀 있다는 거죠. 특히 중년 여자가 남자를 귀엽다고 자주 말을 한다면 백 퍼센트 좋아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년 여자는 아무래도 젊은 여자에 비해 감정의 선이 크지 않고 감정의 표현을 조심스러워하죠. 그래서 중년 여자가 귀엽다고 자주 말을 하며 어필한다면 남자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다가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말하는 여자입니다. 중년 여자들이라면 최소한 한두 번 정도는 누군가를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을 테고 그런 남자와 이혼을 했다든지 결혼에 실패했던 경험이 존재하기 마련이죠. 일반적으로 사랑하는 남자에게 과거의 남자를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정말 친밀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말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만의 비밀이기 때문에 정말 친하지 않는 이상 누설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코 자랑할 만한 이야기도 아니고 사람에 따라서 자신의 과거가 많은 여자로 아직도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년 여자가 이런 이야기를 꼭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사랑하는 남자가 생겼을 때 솔직하게 고백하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제대로 된 여자는 최소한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솔직하게 모든 것을 오픈을 해서 이해를 받고 싶고 숨기는 것 없이 새롭게 출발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신에게 과거 이야기를 하며 솔직하게 고백하는 중년 여자가 있다면 그건 확실하게 사랑이라는 감정에 도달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경우 남자가 잘 들어주고 이해해주며 그런 건 지금 중요하지 않다며 말을 해주면 여자의 사랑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